안녕하세요. 오아시스 다육농장입니다. 오늘은 좀 큰 애들을 뽑아서, 밭에 있는 애들을 뽑아서 분갈이를 하려고 그럽니다. 근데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어, 더러더러 이런 가끔씩 이런 애들이 나옵니다. 이거는 글래머인데 뿌리에 문제가 있어서 사진을 찍어 봅니다. 지금 요 동글동글하게 뿌리에 이렇게 감자 매달린 것처럼 이렇게 생긴 것이 나오면은 이것은 뿌리 선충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뿌리 속에 벌레가 들어가서 집을 짓고 사는데 뿌리가 빨아들이는 영양분을 입으로 보내야 되는데 중간에서 가래쳐는 기생충들이죠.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어떻게 처치를 해야 하느냐. 근데 보통 분들은 이제 뚝 잘라내고 그냥 심으니까 뭐 별 관심도 안 두고 개의치 않으시는 것 같은데, 어, 요런 뿌리가 생길 때는 저는 토양살충제를, 물론 이건 잘라내고 토양살충제를 흙에다 섞어서 심습니다. 어, 요게 제가 요거를 칼로 쪼개도 봤는데 벌레는 보이지 않습니다. 얼마나 작은지 벌레는 보이지 않고, 이렇게 벌레가 집을 짓고 사는 것처럼 구멍이 좀 뚫려 있기도 하고 색깔이 변해 있기도 하고, 예, 뭐 불그스름한 색깔이 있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제 뿌리에 생기는 병은, 어, 뿌리 썩은 병은 거의 뭐 다육이에서는 찾아보기 힘들고, 뭐 과습하면은 뿌리가 썩는데 그건 병이라고 할 수가 없고, 어, 요 뿌리에 생기는 병은 요 뿌리 선충, 요거 말고는 어, 뿌리 깍지라고 그래서 하얗게 곰팡이처럼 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생겨도 다육이가 자라지를 못합니다. 뿌리에서 다 이, 빨아들인 영양분을 기생충들이 다 가로, 가, 가로채니까 그 다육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어디선가 책자에서 본 것 같은데, 이 뿌리 선충은 다육이를 죽이지는 않, 않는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잘 안 크죠. 왜 다육이를 죽, 죽일 정도로 뿌리를, 저 양분을 가로채지 않는가 하면은, 다육이를 살려놔야 계속적으로 거기서 기생해서 살면서 양분을 가로챌 수 있기 때문에 다육이가 죽을 정도로 고사할 정도로 양분을 다 빨아먹지는 않고 조금씩 조금씩 보내주면서 적당량을 이렇게 자기네들이 가로채면서 다육이를 살려서 계속 뿌리에서 영양분을 이렇게 가로챈다고 그런 이야기를 쓴 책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육이가 죽지는 않지만 이런 게 있으면 아무래도 자구 다는 것도 시원치 않고 크는 것도 시원치 않고, 이건 뭐 워낙 오래됐으니까 이제 자구도 달고 이랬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이런 거는 물을 좀 말리면 아주 다육이가 쪼그라드는 거죠. 죽진 않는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런 뿌리 선충이 있을 때는, 요 감자 같은 것이 매달린 것이 있을 때는 요것을 잘라내고 토양살충제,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토양살충제를 흙에다 섞어서 그 위에다가 앉히면은 뿌리 선충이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뭐 확인을 또 해, 일 년이나 이렇게 지난 후에 확인을 또 해봐야 되겠지만, 그렇게 하면, 하니까 다육이가 별 무리 없이 활착도 잘하고 잘 크는 걸로 봐서는 없어진 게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영상에서는 제가 없습니다만은 뿌리깍지라고 그 하얗게 곰팡이 핀 것처럼 하얗게 뿌리에 다닥다닥 끄트머리까지 붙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이 붙어 있을 때는 뿌리를 물로 깨끗하게 씻어주는 게 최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수압을 통한 수압이 있는 그 물로다가 쫙 뿜어 가지고 그것이 다 떨려 나가게끔, 말리는 것은 의미가 없고, 물로다가 걔네들은 몸에 물이 맞으면은 죽으니까 그 털 속에까지 물이 들어가게끔 수압이 있는 물로다가 이렇게 뿜어서 씻어주면 됩니다. 깨끗하게 씻어주면은 그 뿌리깍지는 다 그렇게 해서 사멸이 된다고 그러니까, 그 큰 뿌리깍지 말고 큰 깍지도 물로 수압을 쏴서 씻어주면은 그건 다 죽습니다. 근데 약을 뿌려도 안 죽습니다. 이거 약도 압력이 있는 분사에서 찍찍 쏴서 털 속으로 파고 들어가야 약물이 몸에까지 닿도록 그렇게 압력을 해서 주어야 깍지가 죽지, 그냥 전체적으로 살포해주고 분무해주는 거는 사람으로 말하면 머리털에 이슬 같은 게 앉았다가 그냥 말라버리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전체 뭐 다육이 농장 전체에 살충제, 약제 살포 이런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병이 생긴 그것만, 그 개체만 압력을 가해서 약재를 뿜어주면은 그 몸에 그 약이 닿으면은 죽고, 어, 또 수압이 좀 세게 해서 그걸로 씻어주면은 떨어져 나가면서 몸에 물이 닿으면 그것들은 자동으로 죽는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어, 그 깍지 방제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요것처럼 이제 감자처럼 이렇게 달린 요 뿌리 선충이 생겼을 경우에는 잘라내고 토양살충제를 섞은 흙에다가 심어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것도 잘라준 다음에는 토양살충제를 섞어서 심은 다음에 뿌리 활착을 위해서는 아주 마른 흙에 심는 것보다는 이 흙 자체를 물을 뿌려서 축축하게 적신 흙에다가 심는 게 좋습니다. 이게 흙이 마른, 마른 흙으로 심으면은 가루는 가루대로 돌아다니고 알갱이는 알갱이대로 돌아다니기 때문에 그게 골고루 섞어서 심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을 섞어서 버무려 가지고 흙 자체가 좀 축축한 상태로 해서 심어주면은 골고루 그 가루가 된 상토라든가 이런 것들이 골고루 잘 섞일 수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다시 그 토양 살충제를 섞는 그 영상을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르다 보니까 병증이 그 벌러지들이 그 깊은 데까지 침투해 들어온 것 같아 가지고 뿌리를 아주 다 잘라냈습니다. 이거는 토양살충제를 여기에 올라가는 그 부분에만 살짝 뿌려주고 그 위에 앉힐 생각입니다. 어, 뿌리 선충이 생기는 원인은 제가 배운 바로는 그 비료, 그러니까 토양에서 옮는 병인데, 어, 그, 그러니까 완전 발효되지 않은 그 퇴비 이런 데서 그 균이, 그 선충이 있다가 옮기는 거라고 그렇게 저는 배웠습니다. 실제로 그러한지 어쩐지 뭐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농학 박사가 얘기하시는 거니까 맞겠지요. 그래서 그 토양선충이 있으면은 흙이 오염이 되니까 그 완전 발효가 된 그런 퇴비를 써야 될 것 같습니다. 퇴비를 쓰실 경우에는. 근데 뭐 다육이는 그렇게 퇴비까지 써가면서 기를 필요가 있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만은, 뭐 퇴비가, 퇴비를 써서 잘 길러진다면은 퇴비를 써야죠. 근데 그 이런 게 생기는 경우는 퇴비를 써서 그런 게 아니라, 어, 밭에 심었던 거라서 밭 자체가 이미 오염되어 있었을 경우에, 어, 저절로 퇴비를 안 써도 이렇게 생기는 경우가 있을 것이라는 추정을 해봅니다. 예, 이것은 지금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어, 토양살충제로는 모래에다가 약재를 코팅한 그 과립 형식으로 생긴 입제 살충제인데, 어, 뭐 이름이 약품명이 <coughs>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냄새가 상당히 그게 독하던데, 어, 그것을 좀 섞어서 뿌리면은 그, 그거는 사시려면은 농협에 가서 토양살충제 입제로 된 거 달려고, 달라고 그러면 그게 있습니다. 그, 그게 어떤 때 쓰이냐면은 입제로 된 그 살충제는, 토양살충제는 이 쥐며느리라고 그러나요? 동글동글한 구슬벌레 건드리면 동그랗게 되는 거, 그게 있으면은 이 기부 쪽을 막 갉아먹습니다. 둥치를 그걸로 파고들, 습한 낙엽 이런 거를 먹고 사는 건데, 다육이에 생기면 이제 하엽이 지는, 지면서 하엽이 썩으면은 이제 그런 걸 먹고 사는데, 다육이의 맛이 들리면은 요 기부를 갉아먹습니다. 요 부분, 요, 요 잎이 나는 그 부분을 갉아먹어서 상처가 나면은 물을 줬을 경우 글로 물이 들어가면은 이제 썩어서 죽기도 하고 다육이가 잘 자라지도 않고 뿌리 내림도 시원치 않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쥐며느리라고 그러는 동그란 벌레, 그 벌레가 생겼을 때는 골고루 농장 하우스 가장자리에서부터 밭에도 뿌려주면은 그거는 뭐 한, 한 번 뿌리면 육 개월 이상은 나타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거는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벌레도 안 달겨들고 달팽이 같은 것도 안 달겨듭니다. 밭에, 밭 가장자리에 쫙쫙 뿌려 놓으면은 그 냄새도 좀 나고 이러기 때문에 벌레가 안 달겨들고 그 쥐며느리 그게 안 달겨듭니다. 그게 있으면은 다육이 농사 망칩니다. 요것은 일단 뭐 이렇게 됐으니까 요것은 좀 말렸다가 나중에 심을 때 그 토양살충제를 살짝 요게 닿는 부분에만 살짝 뿌려서 거기다 얹어, 얹어서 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버린과 사이메트는 토양 살충제입니다. 쥐며느리, 또 뿌리 선충, 그 다음에 뿌리에 기생하는 뿌리 깍지 이런 거를 방지하는데 아주 효과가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쥐며느리가 생긴 다육이 밭은 쥐며느리가 갉아먹기 시작하면 다육이가 한쪽으로 끼워 물르고 내려앉는 수가 많습니다. 그 피해가 아주 심합니다. 그게 있으면은 쥐며느리가 보이면은 꼭 방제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 사이메트나 소버린을 쥐며느리가 다닐 만한 길목에 이렇게 쭉 뿌려 두셔도 되고, 하우스 벽을 향해서 이, 이거를 좁쌀 같은 거를 그냥 흩뿌려 주셔도 한 몇 개월은, 한 육 개월 이상은 쥐며느리가 덤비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그런 데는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살충제입니다. 저는 이것으로 아주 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